샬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예배하는 우리 반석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하는, 예배 드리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을 내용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정중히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도 지난주와 같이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린 이후에 우리를 대표해서 이전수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 영상을 보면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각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함께 하여 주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저희가 온 몸과 마음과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어, 말씀 전하시는 김경애 사모님 그 말씀 속에서 또한 우리 친구들이 힘을 얻어서 또한 앞으로 일생 동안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어, 그런 귀한 말씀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또한 기도드립니다. 지금 아픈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손 얹어 주시고 또한 속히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또한 저희 친구들 말고도 또한 다른 어, 저희 성도들이 많이 아픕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손 얹어 주시고 그 아픈 곳이 속히 낫도록 하여 주시고 또한 어, 온전히 건강하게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지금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어, 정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가 속히 끝나고 또한 새로운 시대가 또 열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러한 새로운 시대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어, 다시 한번 나아가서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저희 어, 새로운 시간이 어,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어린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아멘. 엄마 별이 올라갑니다.
아기별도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들어봤지요? 자, 그런데 이게 무슨 손일까? 맞아요. 기도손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두 손 꼭 모으고 기도하지요. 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두 손 꼭 모으고 기도만 해야지 응답하실까요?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하여서 또 오늘 말씀 제목처럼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영상을 함께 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안 여자의 믿음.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다. 마침 가나안 여자 한 사람이 그 지방에서 나와서 외쳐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딸이 귀신이 들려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그때 제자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간청하였다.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외치고 있으니 그를 안심시켜서 떠나보내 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에 길 잃은 양들에게 보내심을 받았을 따름이다. 그러나 그 여자는 나와서 예수께 무릎을 꿇고 간청하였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 여자가 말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그제서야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참으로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어라. 바로 그 시각에 그 여자의 딸이 나았다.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네, 그 영상에 누가 나오지요? 맞아요. 딸이 귀신에 들려서 예수님을 찾아온 가나안 여인이 나와요. 자, 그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제 딸을 고쳐주세요. 제 딸을 낫게 해주세요. 간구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려고 모른 척 하셨어요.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가나안 여인에게 상처가 될 말씀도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을까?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한테 줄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렇지만 그 여인은 그 말에도 속상했을 법한데 속상해하지 않고 예수님께 말해요. 네, 예수님, 맞습니다. 그런데 개들도 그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먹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죠? 맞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렇게 말씀하신 그때부터 그의 자녀가 깨끗이 나음을 입었어요. 아멘. 네. 자, 할렐루야예요. 자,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께서 자기의 딸을 고쳐주실 것을 믿었어요. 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께 간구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가나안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자, 이 여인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자, 어떤 믿음일까요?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에요. 예수님께서 내 딸의 그 귀신 들려서 힘들어하는 그 딸을 고쳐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도 그러한 믿음으로, 어떤 믿음으로? 맞아요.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치료해주시고 우리 딸을 낫게 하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해요. 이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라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부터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밥을 먹고도 제가 잘 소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니와 친구들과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도 하나님, 친구들과 또 언니와 장난감을 가지고 또 놀이할 때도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즐겁게 기쁨으로 잘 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 기도를 누가 들으세요? 어떤 분이 들으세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듣고 계세요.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주세요. 내가 욕심을 부려서 하나님, 제가 저 장난감을 갖고 싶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은 힘있고 능력이 있으신 분이어서 못할 일이 전혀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 내 욕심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누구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맞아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 기도를 우리가 올려드려야 돼요. 누구를 통해서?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자, 그 가나안 여인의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아이가 낳았지만 결국 예수님은 영광 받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우리 반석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아주 큰 기도, 아주 힘든 기도, 아주 어려울 때, 아주 슬플 때 그때만 기도하는 줄 알아요. 자, 그런데 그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이야기하듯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늘은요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오늘은 너무너무 기쁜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 아시지요? 하면서 하나님께 이야기하듯이 기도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밥 먹을 때만 기도하는 친구들 있나요? 잠자기 전에만 기도하는 친구들 있나요? 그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매 순간 우리 친구들이 걸어갈 때, 놀이할 때, 집에서 앉아서 책을 볼 때, 그때도 마음속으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할 수 있지요? 아멘. 네. 자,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가나안 여인처럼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정말 가나안 여인의 그 믿음을 보게 하시고 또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렇게 가나안 여인처럼 믿음의 기도를 드리기를 소망하고 결단하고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믿음의 기도를 하며 살아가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정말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기도를 하나하나 또 이렇게 귀 기울이고 계세요. 자, 그리고 오늘 이 부 순서로는 정말 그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능력이 많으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말씀 중간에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라고 찬양했던 그 찬양 율동을 함께 하는 거예요. 자, 외울 수 있으면 외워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짧게 인증샷 보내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들도 또 엄마 아빠도 함께 우리 친구들과 해주세요. 자, 그러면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믿음의 기도를 매일매일 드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나님이 춤을 춰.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